안녕하십니까, 건프라 연구소의 건담박사 이박사입니다. 뿅. 오늘의 Tool Review, 지온샵에서 협찬해주신 굉장히 저렴한 워크스테이션을 준비했습니다. 워크스테이션 이름은 거창한데 그런 거예요. 설명서 끼울 수 있고 도구 보관할 수 있고 게이트 쪼가리 같은 거 이렇게 밑에 모을 수 있는 그런 작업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 친구죠. 이만 오천 원인데 사은품까지 두 개 있다고 해요. 아마 이거는 품절되면은 사은품은 사라질 것 같은데 그 전에 구매하시면 좋겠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이 워크스테이션 어떤 녀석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패키지가 이게 답니다. 이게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번들로 나온 것 같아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마우스 사도 패키지 없고 싼 애들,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거든요. 진짜 저렴합니다. <laughs> 먼저 조립한 후에 이 친구에 대한 상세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수는 완료됐다고 써있네요. 이게 워낙 좀 나름 부품들이 많아서 혹시나 안 들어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검수를 해서 보낸다고 합니다. 그래도 안 들어있다면 바로 고객센터 연락하는 게 맞겠죠. 일단 여기 좀 지저분하게 붙어있는 비닐을 벗겨주는 게 좋겠습니다. 비닐 벗기면 깔끔해지네요. 이 검은색 파츠에도 비닐이 얇게 붙어 있습니다. 비닐을 벗겨주셔야 깔끔할 것 같아요. 이게 패키지가 없다 보니까 좀 찍혀 있는 게 있을 수 있대요. 싸니까 그거는 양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용상에는 문제가 없고 상세 페이지에도 써 있다고 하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생각보다 부품이 많네요. 어, 볼트, 너트도 상당히 많고 설명서 같은 경우에는 상세 페이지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몇 개 들어있는지 이런 것도 체크 잘 하셔야겠죠? 아, 나 매뉴얼 없이 조립 약한데. 아니야, 매뉴얼 없이 조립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상세 페이지 설명 보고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사가 너무 많다. 얘는 설명서 끼우는 고무인가 보다. 네, 완성했습니다. 와, 이거 생각보다 빡세네. 설명서가 되게 띄엄띄엄 나와 있어요. 약간 주의하실 게 설명서에 제대로 안 나와 있는데 이런데 너트로 다 조이셔야 되고, 여기 밑에도 받침대 이렇게 끼워 주셔야 되고, 크기는 가로 삼십육, 세로 이십팔 센티미터, 그리고 두께는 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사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일단 열면은 여기 구멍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에는 니퍼 끼우는 데인가 봐요. 차, 이 차 두 개 끼워 놓을 수 있게 설계가 돼 있고, 설명서는 이쪽에 거치하게 돼 있는데 여기 하나 더 들어 있습니다. 판때기가 여기다가 끼워 주시고 이렇게 네, 설명서를 고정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설명서가 너무 펄럭거리는 친구면 고무 이용해서 끼워 주시면 되겠죠. 여기 홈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에는 짜질구리한 것들, 도구들 집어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핀셋이라든가 파츠 오프너라든가 이렇게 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먹선 같은 것도 뭐 넣고 닫지는 못하겠지만 이런 데 올려놓고 작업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 작업을 하면 이런 식이죠. 이쪽 아래쪽으로 게이트 조각들이 빠지겠죠.
자, 이런 짜잘구리한 게이트들이 일로 들어가겠죠. 나중에 게이트 남은 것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사용 방법은 워낙 심플해서 제가 뭐 특별히 뭐 전해드릴 건 없고, 조립이 좀 빡세다, <laughs> 네, 나사를 겁나 많이 박았다, 뭐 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뚜껑 덮을 때 이걸 빼줘야 됩니다. 설명서 받치는 친구를 빼줘야 돼요. 그리고 얘는 도구함은 덮을 수 있고, 먹선 같은 걸 넣으면 안 덮이니까 먹선 같은 건 빼주셔야 됩니다. 락을 해줄 수 있는 방식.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프라모델 조립 작업대 워크스테이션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 이번에 지온샵에서 선물 두 가지도 준비했다니까 선물 줄 때 구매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먼저 장점, 단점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장점은 게이트가 뭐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은 게이트 조각들이 밑으로 떨어질 거 아니에요. 게이트 조각 치우기 편하고 뭔가 와이프분 봤을 때 눈치가 덜 보일 수 있다. 일로 다 빠지는 거야. 무슨 얘기하는 거야 지금. 나 그걸 엄청 깨끗하게 작업해. 조립 공간을 좀 깔끔하게 활용할 수 있다. 뭐 니퍼 끼우는데도 알찹니다. 짜질구리한 거 넣기도 수납하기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단점은 조립 받침대를 뺐다 꼈다 해줘야 되는 점, 조립 설명서가 조금 부실하다는 점, 뭔가 중간에 뚝뚝 건너뛴 느낌이 있어요. 뭐 어떻게 저떻게 못할 바는 아닌데 어린이 여러분들은 아빠 찬스 써야겠다 그런 느낌 듭니다. 약간 패키지가 부실하기 때문에 찍힘 자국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뭐 크게 눈에 거슬리는 찍힘 자국은 안 보이거든요. 아, 이건 또 케바케로 있을 수 있다라는 점, 그것도 단점이겠습니다. 설명서에도 설명이 돼 있으니까 구매하실 때 참고하셔서 있을 수도 있다라는 점을 참고하셔서 구매해 주시면 되겠고, 하지만 그것을 모두 상쇄하는 장점이 있죠. 그렇습니다. 쌉니다. 엄청 싸요. 지금 이만 오천 원에 지온샵에서 판매하고 있는데 심지어 초반에 설명드렸다시피 사은품도 드리고 있습니다. 아마 재고 소진까지 드리겠죠. 여기 쏙 들어가는 친구, 이거 없으면 조립 못하죠. 네, 파츠 오프너도 선물로 드리고, 청소용 브러쉬, 사포하거나 뭐 게이트 털어내실 때 부드러운 부분도 있고 빳빳한 부분도 있습니다. 이것도 사려면 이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 한대요. 요거 두 개도 받을 수 있으니까 좀 싸비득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평소에 조금 깔끔하게 작업하고 싶으셨는데 워크스테이션이 너무 비쌌다, 사기 좀 그렇다, 눈치 보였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니까 하나쯤 구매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야 너는 왜 안 써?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저는 사실 공방이라서 워크스테이션보다는 막 깔아놓고 해요. 막 여기 깔아놓고 막 도구도 많고 막 막 깔아놓고 작업해서 제 작업 스타일이 그렇게 깔끔한 작업 스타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워크스테이션 프라모델 작업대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의 친구를 tool 리뷰 해봤습니다. 다음번에도 또 재미난 상품으로, 나 약간 홈쇼핑 같은데? 다음번에도 재밌는, 아니야, 다음번에도 유익한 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실 이거 사도 와이프한테 득장 맞는 건 똑같겠지만 <laughs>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뉴타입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그럼 우리 또 언제 본담?